자, 오늘의 상위권 일 티어 덱, 그것도 일 순위 마덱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제는 세팅이 바뀌어가지고 원래 이제 아르얀로드한테 공대표를 주고 속속을 줘야 되는데 이제 아르얀로드한테 방무를 주고요. 반대로 이제 앞줄에 있는 아벨한테 속속을 주는 자 그런 마덱이에요. 이 덱이 일단은 매우 고급진 덱인 이유가 이게 심연의 거부가 있어야 되는데 자 저는 없죠 일단. 자 그러면 일단 다른 세팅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
자, 템 세팅 보시면 일단은 뭐 무기 같은 경우에 이제 다양해졌는데 양약을 줘도 되고요, 아니면 약방을 줘도 되고, 아니면 방방으로 줘도 됩니다. 일단 저는 방방이에요. 자 어찌됐든 간에 일단 반역 일 순위는 당연한 거고, 자 반역 줍니다. 장신구도 일단 위역이고, 이게 원래 심연의 거부랑 억압이 필요한데 이 심연의 거부가 역시나 얻기 힘들기 때문에 자 매우 세팅하기 힘듭니다. 자 그리고 보석도 일단 원래 세팅은 약 때문에 각계증 반사무시인데 저는 일단은 이게 아벨 효과 공격이 디버프여가지고 상대 블랑이 있으면 바로 수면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이 수면을 막으려고 일단 상저로 바꿀 거예요 나중에. 자 그리고 잠재도 일단은 약댐 약공 반격인데 역시나 상저로 바꿀 겁니다. 하나 약댐을 일단 수면 저항으로 바꿀 거예요. 자 뭐 라디우스 일단 템 세팅은 똑같은데 방무 주고 일단 상저갑, 그리고 세도의 불사, 반사무시 반격, 효공증이에요. 잠재 같은 경우에 일단은 약공으로 줬고 이 스킬을 그나마 써야 되니까. 근데 원래 세팅은 이 약공 대신에 마비 저항을 줘야 돼요. 자 반에서는 일단은 효공증 두 개랑 그리고 최생, 권중에다가 막댕감 막기 생증으로 잠재입니다. 자 아벨, 얘가 은근히 중요해요. 일단 속속으로 주고 막막에 권중, 속공, 막기, 댕감, 그리고 이제 효공증. 잠재는 역시나 이제 아르얀로드 대비하기 위한 마댕감 위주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림까지 방무 두 자루 주고 최생에 자 도발에 일단 불사. 그리고 이제 스킬에 좀 전책이랑 사인기가 많다 보니까 스킬 획감 주고요. 막댕감이랑 막기 주는데 원래 막기 대신에 생증 줘도 됩니다. 전 지금 다크나이츠 보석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막기 줬어요. 잠재는 아쉽게도 일단은 이게 반격으로 줬는데 <laughs> 이 반격 대신에 막기를 주긴 해야 돼요. 뭐 일단 마댕감이랑 마법 데미지 감소는 당연히 줘야 되고, 저택 세팅도 일단은 보호정에다가 앞줄 일단 라디우스까지 배치해주면서 차례대로 버프들 배치해줍시다. 그리고 이제 루츠랑 백도까지. 자 이 세팅 끝내보고요. 바로 결투장 시작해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보였죠? 예, 이것 때문에 문제예요. 하필 블랑이 나왔네? 이거 수면 때문에 아 진짜 시작부터 바로 수면 걸려버리면 그냥 아르얀로드 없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바로 일단은 효과 때려주고, 아 지금 이게 보면 일단 <laughs> 상대 블랑 마이펫이네. 잠깐만 이거 반격 세팅 잘못했는데? 이러면 답도 없습니다. 지금 세팅 완벽하게 잘못됐네요. 오케이 일단 잡고,
여신의 명이란다.
뭐 세팅하기 힘드네. <laughs> 역시나 심연의 거부 필수네. 자, 사기템이 역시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이거 조심해주고 일단 무조건 자, 아르얀로드 때려주면 돼요. 오야, 조심. 일단 반격은 때려주고요. 좋습니다. 아직 이길까 보이는데? 오히려 이길 수 있겠는데 이거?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그렇지. 이러면 이겼습니다. 거의 필승이라 보시면 돼요 지금. 잡고 일단 이게 방방이기 때문에 딜이 매우 어마무시하죠. 오히려 아르얀로드가 반이 때리는 것보다 일단 나았을지도? 마비 넣는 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감당할 수 있겠어?
일단 이건 새도 없기 때문에 뭐 어떻게 못하고요.
당신에게 내리는 천벌을 여신의 명이란다.
자, 속공 때려야 됩니다. 잡고 일단 위스킬 때려주면 돼. 자, 상대 일단 스킬이 낭비되었기 때문에 좋아요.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끝났네요. 양약 주면 여기서 스킬 더 잘 때릴 수 있는데 뭐 그건 아쉽고 끝났죠?
여신의 명이란다.
자, 이래 바꿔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 라디우스 <laughs> 반격 일 퍼센트 내렸고요. 자, 괜찮아요. 아, 괜찮은 거 맞나 근데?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자, 이건 거의 방덱 수준이라 보면 되고, 자, 오히려 이제 마비 같은 거 걸려주면 다 먹기 때문에 일단 방방이니까 지금 상대 보면 성취 없죠?
파멸은
딜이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사실 이게 아르얀로드지.
명이란다.
그렇지. 이 맛에 이렇게 쓰는, 쓰이는 거라니까. 자, 방역 때려주고 여러분들은 이제 속속 사용합시다. 저도 마찬가지고. 심연의 거부 없으면 역시나 힘드네.
따라잡을 수 없을
자, 일단 크리스까지 녹여주고. 자, 상태 이상 조심해야 돼요.
저버린 시간의 바람이요.
이거 반격 맞으면 일단은 마비인데. 자, 근데 부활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거 안 당하죠? 아무튼간에 얘 지금 라디우스 상적확 줬을 테니까 저거 일단 마비만 조심하자.
칼날 속으로 감당할 수 있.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역시나 백 퍼센트 확률인가? 일단 이걸로 잡아야 됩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끝난 것 같은데?
여신이시여, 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트롤짓 한다고? 자, 일단 바위 때려야 돼요.
여신의 명이란다.
이렇게 때려주고. 아니 진짜. 야, 왜 생겨도 저게 생겨. 일단 뭐 반류 면역은 아직 있는데 이게 그래도 생추뎁이니까 일단 딜 나쁘지 않습니다. 오, 이 맛인가? 아, 일단 속공 조심. 뭐 그 라디우스 있으니까.
자, 이것도 막아주고요. 야, 즉사 장신구를 줬네?
뛰어넘어 당신에게 안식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순식간에. 일단 뭐 그래도 잘 이기긴 하네.
명이란다.
일단 방덱이긴 한데 뭔가 약간 애매한 방덱일 수도 있습니다. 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게 더 무서워요.
들어온 것을
이제 원래 저기 자리에 파이가 있어서 했는데 일단 파이를 버리고 조율을 사용한 덱이죠. 일단 바로 각성이 들어오는데, 야 이거 일단 조심해야 돼. 자, 나 일단 다행히도 상대 위험은 없는 것 같고 방역 때려주면 돼.
여신의 명이란다.
오케이, 추댐. 아니, 야 잠깐만, 이거 큰일났다. 일단 스킬을 더 잘 때려야 되는데 일단 조율 활성화됐고. 좋아, 나이스. 일단 낭비했다.
인도할 것입니다.
자, 클렘 있으면 일단 잘 잡아주면 됩니다. 근데 어차피 공격 감소라서 의미 없긴 해요.
볼 수 없을걸?
그렇지, 일단은 각성이 맞고.
파멸은
좋아, 잡았네. 이건 이겼다. 이제 아르얀로드가 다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조율 써도 우린 방방입니다.
명이란다.
와, 야 잠만, 이 차 피해기 때문에 도발 있긴 하니까.
감당할 수 있겠어?
자, 확실히 알, 일단 아벨이 있으면 일단 진붕 면역이 있어서 이거 괜찮죠. 딜로스가 안 난다는 단, 장점은 확실히 눈에 띄네. 와, 바로 부활 때리네. 괜찮아, 할만해요. 이게 로지만 잡아주면 되는 거라서. 자, 고뎀 한번 먹여주고. 야 잠깐만, 이러면 안돼. 로지 때리나? 로지를 웬만하면 때리면 안 되는데. 또 이거야? 오케이. 아이, 그만 좀 때려. <laughs> 아니, 양궁이 제일 높은 아르노도 왜 아무것도 안 해? 아, 결국 각성이 활성화됐다. 오, 야 나이스. 개꿀인데? 그렇지. 자, 일단 이게 전책이죠. 바위 때리시면 돼요. 자, 스킬 모양 활성화 되었기 때문에 미리 잡아주면 이득이야 이거.
명이란다.
아깝다. 괜찮아, 속공으로 일단 증폭된 상태니까 이것도 이겼네. 역시 방무 아르얀로드 진짜 겁나 셉니다. 진붕 안돼요. 이래서 아벨을 못 빼는 거구나. <laughs> 진짜 확실히 엄청 좋네. 자, 방점 없으니까 곱게 나가.
명이란다.
그렇지. 일단은 뭐 얘도 나쁘잖아요. 오케이, 잡고 부활 없지? 끝났네. 공격 감소 때문에 좀 그렇지만 오케이, 끝났나?
여신의 명이란다.
그렇지.
여신이시여.
자, 드디어 미러전 만났습니다. 사실상 이 덱을 위해 저희가 일단 준비한 겁니다. 근데 바로 일단 스킬 낭비해버리는데? 이건 운 차이로 우리가 이겼다.
여신의 명이란다.
이게 방무기 때문에 상대 권능 미리 뺍니다. 무조건. 못 뺄 수가 없어요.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자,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반무 있기 때문에 역시나 딜 차이가 어마무시하네.
여신의 명이란다.
도발도 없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아, 일단 반역 감소는 좀 나중에 힘들어지고, 뭐 그래도 일단은 라디우스 있죠.
여신의 명이란다.
자, 우리 일단 아벨 갔다. 근데 이긴 것 같아. 자, 이렇게 때려버리면 상대 아무것도 못하죠.
혼돈의 시간 속에
자, 게다가 무야 횟수 별로 못 받네. 이렇게 잡고, 자, 속공으로.
여신의 명이란다.
그렇지. 자, 반격을 때렸었는데 반격 감소 때문에 또 못 때렸습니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끝났네. 이러고 마무리.
여신의 명이란다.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선회.